선생님들이 가진 생각 자체와 질문이 있지 않습니까? 타자는 누굴까? 기술에 대한 입장은 무엇일까? 이거를 뭐 더 재밌게 해보죠. 자, 그러면 자, 이제 자유롭게 우리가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십니까? 네, 최 선생님 시작해 주십시오. 네.
제가 월턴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도 될까요?
그럼요, 그럼요.
네, 저한테는 여기에서 월턴이라는 인물의 장치가 한나 아렌트적으로 얘기하자면 프랑켄슈타인이 만든 그 피조물과 또 이 피조물을 창조한 창조주인 프랑켄슈타인의 강한 대립관계, 갈등관계가 이 스토리의 주류를 이루는데 거기에 그들은 사멸하지 않습니까?
네.
프랑켄슈타인과 프랑켄슈타인이 만든 피조물은 사멸하는데 그 사멸한 스토리를 불멸로 만들어서 얘기하는 화자, 그러니까 얘기하는, 그러니까 즉 저희가 한나 아렌트 공부할 때 배운 게 우리는 비록 필멸하는 존재이지만 우리가 행했던 것들을 이야기해주는 타자에 의해서 우리가 불멸을 향해 갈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 월턴이 바로 사멸한 그 프랑켄슈타인과 프랑켄슈타인의 피조물의 스토리를 해줌으로써 이 얘기가 이게 살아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그 스토리 화자, storyteller로서 매우 중요하면서 어떤 선생님도 얘기하셨지만 처음과 마지막에 이 프랑켄슈타인이 만든 이 소설에서 괴물이라고 표현한다면 그 괴물을 실제로 본 사람이잖아요. 보고 마지막에도 본 사람으로 사실성을 더해주고 또 하나는 이 스토리를 만약에 프랑켄슈타인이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프랑켄슈타인이 만든 피조물이 얘기를 하면 이게 안 되죠. 왜냐하면 프랑켄슈타인 얘기를 하면 프랑켄슈타인의 그 얘기가 주가 되고 피조물 얘기하면 피조물의 스토리가 주가 되는데 이 월턴이라는 존재가 아주 절묘하게 이 orchestration, 심포니라면 이 관현악을 연주하는 지휘자처럼 이쪽의 스토리 얘기해주고 마지막에 좀 아쉬웠는데 프랑켄슈타인이 심지어는 그 월턴의 스토리를 점검까지 해서 양쪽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지휘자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그 월턴에 대해서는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했고요.
핵심 뭐냐면 월턴이 타자인가입니다. 월턴이 타자입니다. 타자와 함께 말하기. 우리 타자 이 말 쓰기 좋아합니다. 제가 타자, 타자, 타자. 근데 타자가 누구냔 말이냐 생각할 때 보통 타자를 이렇게 하면은 대문자 타자 맞나요? 영어로 타자 이렇게 쓰는 거 맞나요? 여러분도 모르시는군요. 그럼 갑자기 여기 지금 <laughs> 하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대문자 타자는 이렇게 되면 척도. 보통 문학 비평, 철학서 이런 이제 대충 보면은 타자라고 할 때 그러니까 용법이 두 개입니다. 두 개. 그러니까 척도성 같은 걸 타자성이라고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말고 이렇게 이거도 타자인데 척도와 관계가 있긴 한데 그 척도로 잴 수 있는 것이 아닌 척도를 이렇게 뭐 공격한다거나 할까요? 척도를 비껴간다거나 할까요? 척도와 함께 이제 파악되긴 하지만 타자, 그러니까 남이죠, 남. 남이 뭐냐면은 나의 기준으로 가져갈 수 없는 존재를 타자라고 하자라고 할 때, 그리고 그 타자를 비교 열의의 대상으로 두지 않고 그냥 늘 나랑 살아가는 남들인데 나랑은 다르다. 여기 포커스를 두고 타자를 정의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타자를 쓰게 되면 월턴이 지금 그 프랑켄슈타인이랑 다른 존재냐 같은 존재냐 이걸 이제 재단하면 이 발화가 남한테 하는 발화냐 결국 자기 자신한테 하는 발화냐 이것도 짜질 수 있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현숙 선생님 말, 그 우리 그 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 말이라는 환영할 때 이 개념을 더 이게 이렇게 같이 쓰기도 합니다. 소수성이라고. 그러니까 이현숙 선생님은 이렇게 쓰신 거예요. 척도와 다른 관계를 맺으면서 척도를 공격하는, 척도에 저항하는 이런 식으로 이 타자 개념을 이현숙 선생님은 쓰고 계신 것 같고, 그걸 소수자, 소수성. 그러니까 주변인 말고 정말로 그러면 반대가 이거는 다수성, 다수자 이렇게 되는 거죠. 백인 한 사람 살고 흑인이 많이 사는 그런 미국 동네 같은 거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수자는 백인입니다. 그 사람 혼자 살아도. 미국 사회의 척도지 않습니까? 근데 흑인은 수가 아무리 많아도 그 척도, 그러니까 이게 수의 문제랑은 관계가 없다. 그 소수라고 하는 것이.
여기까지 하면, 자, 여기까지를 하면, 자, 풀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건 풀쌤의 글에 대한 질문이기도 될 것 같은데요. 월터는 남일까요? 남이 아닐까요? 타자일까요? 타자가 아닐까요?
저는 월터를 타자로 보지 않았거든요.
네.
그 어떤 그 앎에 대한 추구, 너무나 똑똑하고 너무나 지성적이고, 아, 이거 빅토르하고 월터는 너무나 성향이 비슷해가지고 저는 그래서 빅토르가 나불나불 월터한테 이야기했던 거고, <laughs> 예, 이야기했던 거고, 이제 그렇게 읽혔어요.
<laughs>
저는. 아, 그래서 월터한테는 타자, 아니 빅토르한테 타자는 쥐가 낳은 괴물이밖에 없다.
네.
저는 그렇게 익혀가지고 거기, 네, 그 소설에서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주제는 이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에서 정말 남, 이질적인 존재, 장면, 성격 이런 거를 찾아서 타자를 찾아. 이게 이제 최 선생님이 쏘아 올리신 큰 공이네요.
엘리자베스는 빅토르하고는 다른 존재 아니었나요? 그래서
아, 왜요?
저는 이게 되게 그렇게 읽었는데 44쪽에 빅토르가 엘리자베트를 자기는 사랑했는데 내게 세상은 비밀이었고 나는 그 비밀을 알아내고 싶었는데 그녀에게 세상은 텅 빈 여백이어서 자기만의 상상력으로 그 여백을 채우고자 갈망했다. 이렇게 해서 빅토르가 자기와는 다른 존재라고 생각을 했던 건 아닌가? 이런, 예, 했어요.
아, 좋네요, 좋네요. 그분이 여성의 노인, 여자로 가보겠습니다. 여자는 누구누구누구가 등장합니까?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또 실제로 보이스가 있는 사람. 여기서 아, 좋네요, 좋네요.
유스틴. 네.
또 그 여자 말하나요? 그 외국인 여자, 혼혈 여자.
네, 말을 하긴 하죠.
네네. 그리고 거기까지 계열이네요. 네네네. 자, 그런데 그들이 지금 성격이 같다라고 혜영쌤 보시나요? 아니면 엘리자베스는 좀 다르다?
유스틴하고 엘리자베스는 거의 같은 사람인 것 같고, 혼혈이는 사실 뭐 이렇게 말을 하기는 하지만 뭐 이렇게 많이 <laughs> 나오지는 않아서.
<laughs> 네, 말을 시작하게 된 단계죠.
네.
부러워짐을 시작하게 된 거고.
음, 네.
좋네요, 좋네요.
아, 근데 뭐 사랑 하나에 모든 걸 막 걸고 그런 걸로 보자면 또 같을 수도 있겠네요.
네. 자, 그러면 그게 그 타자라는 거를 최 선생님이 이렇게 주목해 주신 것처럼 프랑켄슈타인의 기준으로 보면 지성, 그 다음에 말하기, 그 다음에 지식, 요건데 반대쪽에 상상, 몽상 이런 게 들어가 있고, 자, 요 면에서는 둘이 다른데 한 레벨을 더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자연에 대한 태도 있지 않습니까? 프랑켄슈타인의 자연에 대한 태도 막 아름답다고.
이런 거는 상상이랑은 좀 다르지만 되게 관념적이고, 저는 그 자연을 묘사하는 데 있어서는 아름답다가 끝이야? 이렇게 좀 너무 관념적으로 지금 모든 풍경을 처리하고 있는 거는 아닌가 해가지고 이게 되게 관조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러면 어떠십니까? 혜영쌤? 그런 거는 닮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다르다고 할 수 있을까요? 상상, 그러니까 상상을 자기 마음에 가득한 생각으로 세상을 다 덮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 걸 기준으로 이 프랑켄슈타인이 자연을 볼 때 자기가 갖는 뭐 아름다움, 느낌으로 세상을 다 덮는 건 아닐까? 이런 제가 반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빅토가 자연에 대해서는 되게 아름답다 막 이렇게 하다가 그 엘리자베스를 오랜만에 만났을 때 너무 아름다워졌다면서 막 그래.
늙었다고. <laughs> 그래요? 뒤에는 늙었다고 하지 않아요?
아, 그런데 이제 그게 자기가 처음에 생각했던 엘리자베트하고 너무 달라서 막 그 시간이 얘를 아름답게 만들었다 하면서 막 그런 게 나와서, 어, 얘가 아름다움이라는 거에 대해서도 사실은 실제로는 잘 모르고 있었던 건 아닌가?
아, 그 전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좋네, 좋네.
그 자기가 알고 있던 아름다움 그 안에서 자연을 다 평가를 했었는데 나중에 그 변한 엘리자베트를 보면서 어, 내가 알던 아름다움이 이거랑 다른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다고.
네, 좋네요, 좋네요. 예를 들면 자기가 만들어 놓고 나중에 뜨아 하잖아요. 그런 거죠. 자기 관념으로 지금 세상을 다 보고 있는데 그걸 현실이라든지 직접 일어난 사건은 감당을 못한다든가 그런 모습 같은 게 상상력을 너무 쓴다고 만약에 제가 더 해석을 하면 혜영쌤의 그 의견에 반대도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건 아직 타자가 없다 이렇게 되겠죠. 혜영쌤 거기가 타자다 이렇게 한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주고받으면 재미있죠. 또 타자 어디 있나요?
선생님 그 관조랑 더불어서 생각해보니까 관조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관념적인 생각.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렇게, 그러니까 대책이 없잖아요. 이렇게 하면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조각들을 처음에 만들었었고, 생각해보면 저는 그 뒤에 막 굉장히 지친 상태에서 그 스위스 샤모니로 가잖아요. 몽블랑 있는 데를 가서 그 장면이, 그 묘사가 굉장히 길게 나와요. 분량으로. 그래서 이게 왜 필요하지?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러다가 갑자기 괴물을 만나면서 현실, 이 현타가 오잖아요. 바로 현타가 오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 엄청 뭐 자연이 아름답고 근데 그 아름답다는 그 묘사가 구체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아름답고 뭐가 이렇게 있다 그러지 정말 그걸 뭔가를 느끼고 감정적으로 그때 느낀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네.
그러다가 이제 괴물이 나타나면서 바로 이제 이건 다 순삭되고 이제 괴물 때문에 막 미치고 막 이런 장면이 나오는 게 분량상으로 좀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이 특히 자연 묘사 같은 거를 보면은 여러분, 자, 풍경화가 만들어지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풍경화. 이제 여기 조금 지나, 요 시대가 인상주의의 시대지 않습니까? 텍스트 바깥을 조금 벗어나면 풍경을 그리려면 내가 가만히 서 있어야 됩니다. 내가 뛰고 있으면 풍경화를 그릴 수가 없죠. 관조를 한다는 거는 자기 지점을 안정화시키는 거죠. 안정화시키는 거. 자, 소설의 기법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해야 과거, 현재, 미래 시제가 지금 이렇게 그게 안정화시키는 장치예요. 현실은 끊을 수가 없는데 글의 과거 시제를 쓰기 시작하는 문법도 이 시대에 이제 만들어집니다. 과거 시제를 쓰면은 그때 그런 일이 있었어라고 그것을 확정하는 지금 내 자리가 고정돼요. 이게 그냥 소설의 문법의 언어 테크닉이 이런 이게 많이 이제 그러니까 19세기의 소설이라는 이 예술 장르는 문체 실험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하고 산업화 시대의 개인들의 가진 여러 가지 문제를 이 형식 논리로 풀어내려고 막 이렇게 이제 달려든 어떤 지적 실험실 이런 장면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관조한다는 것 자체가 과학적 시선이고 지적인 시선이고 그러니까 현실 감당 능력이 없고 그러면 그게 자기가 보는 결국 자기가 서 있는 자리에서 보는 거지 않습니까? 이거를 설명한 책이 철도 여행의 역사 이런 거죠. 자기는 어디 안전한데 이렇게 가만히 타고 가고 레일 위에 타고 가면서 바깥에 농부 땀 흘리는 거 안 보이고 너무 아름답다 농촌 이러고 앉아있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넌 일 안 하니? 뭐 나는 기차 안에서 <laughs> 이런 건데 이 지금 빅터가 하는 이 막 너무 노고에 차다고 하지만 그것도 다 관념적이고 이렇게 해석하면 타자가 지금 없는 작품이다. 근데 이게 재밌죠. 타자가 없다는 걸 그렸지 않습니까? 작가는 타자가 없다는 걸 보고 있는 사람이 되잖아요. 여러분, 이 그 레이어를 아시겠죠? 타자가 없다는 거를 그리는 거는 타자가 없다는 거를 아는 작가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설을 분석을 하거나 소설을 보려면 작중 인물이 뭐라 뭐라고 말했다보다는 한 단원 더 해석의 층위가 있는 거고 이것 자체가 액자식입니다. 액자식. 문제를 자꾸 뭐 어디 들어가는 기분이 들고 막 이런 거죠. 박스 안에 박스. 이 장면 가장 인상적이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건 없으셨나요? 많이 뭐 유명해서 새로울 건 없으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되게 이상하네. 되게 새롭네. 뭐 이런 거 있으셨어요, 진진쌤?
이상하다기보다는 이게 좀 읽는 동안 좀 특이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괴물이 거기 안에 축사 안에서 그 가족을 바라보면서 그 가족이 본인이 가족이 본 모습이 진짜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가족의 뭐 편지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 이걸 진짜라고 얘기하면서 편지를 또 그 월턴 그 프랑켄슈타인한테 주고 프랑켄슈타인이 다시 이걸 또 월턴한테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있었던 것 같아서 아니 이게 이 편지가 뭐가 중요하다고 이러나 이게 사실이라는 걸 이렇게까지 증명을 해야지만 상대가 믿어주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laughs>
이제 앞에 얘기하고 앞에 이제 앞 타임에 얘기했던 거랑 연결을 해보면은 그 자기 얘기를 계속 그 보증을 하는 그런 게 겹쳐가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지금으로서는 들기도 하고요. 이게 맞다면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저는 책 읽으면서는 이게 괴물이 가지지 못한 거는 제가 봤을 때 진짜 외형적인 그런 문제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외형적인 게 그것 때문에 어디에서도 환영을 받지 못하잖아요.
미모.
모든 능력, 인간이 가진 거를 다 가지고 있지만 그게 좀 되게 그거를 되게 극화시켜서 그려서 이 작가가 이 외모에 대한 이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이게 정말 그냥 겉으로 보여지는 외모 그리고 그 책을 안에서도 그 인물들이 외모에 대한 모습에 이 그 사람의 인성하고 되게 연결되는 것처럼 나와가지고 외모를 정말 중요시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 올려주신 거 보니까 이 외모가 도덕성의 아름다움하고 같이 도덕성하고 연결된다고 해서 또 그렇게 보니까 예, 그런 부분이 조금 되게 재밌긴 했었어요.
네, 거기도 층위가 여러 가지 있네요. 제가 쓴 것도 지금 선생님이 말씀드리니까 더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도덕적으로 문제 있는 게 못생기다, 이게 전제가 돼가지고 괴물은 못생기니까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을까 이렇게 가버리는 거에 대해서 이 작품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 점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진지 선생님의 질문을 아름다운 걸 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했어 이거랑 실은 이 사람 아름다운 걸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네. 두 개의 차원이 동시 작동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더 들어가면 뭐가 아름다운 거야? 그게 이제 다 자연을 때려 쓴 건데 그 자연이 뭐냐면 숲 뭐 이런 거지 않습니까? 바다 다 관념의 자연인 거죠. 관념의 자연. 이게 왜 이렇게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러니까 아까 혜영 선생님 말씀드리니까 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소설이 아주
관념적이라고.
관념적이고 몽환적이고.
몽환적이고. 저는 진짜 너무 너무 정말 놀랍고 특이했던 게 이 괴물이 그 프랑스 친절한 프랑스의 가족 그 밑에서 그 가족들한테 역사를 배우고, 그쵸?
네네.
펠릭스가 사피한테 심지어 제국의 몰락을 읽어줘요.
네네.
아, 나 정말 그 역사를 통해서 원론적 지식과 현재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몇 개의 제국을 갖는 시각을 갖게 됐대요. 그것부터 시작해서 무슨 신라곤, 플루타코스 영웅전, 젊은 베르트르 슬픔,
아, 나오죠, 나오죠. 베르테르네.
아, 나 진짜 다 하면서 그 사람들 보면서 계속 마음, 그 뭐야, 계속 공부하고 마음을 닦았다. 도대체 이 가족은 도대체 어떤 가족이고 괴물은 이 장치가 뭔가, 왜 이 작가는 이런 장치를 넣었을까라는 게 너무 정말 이게 이제 좀 그래, 예, 예, 놀랬어요.
네. 그러니까 네.
나는 가족하고 맨날 지지고 볶고 정말
네네네. 그런 게 없죠.
왜 뭐야?
그런 게 없고, 그러니까 그 모든 걸 진실을 확보하기를 하지만 자기 말 못 하지 않습니까?
네.
그 누구에게도 자기 얘기를 못하는 이런 것도 있고, 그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바리 부인의 계열에 이 지금 빅터가, 그러니까 프랑켄슈타인이 가 있는 건데, 보바리 부인이 어떤 부인인지 여러분, 그 부인이 연애를 책으로 배워가지고 그 사단이 난 여자입니다. 아, 연애는 이렇게, 연애는 해야 된대. 연애 소설 많이 읽어서 나 왜 연애를 못해? 이러다가 이제 불륜하고, 그다음에 뭐 안나 까레니나, 야 사랑 다 하던데, 다 한대 불란서에서는 나도 한번 하자 이러다가 근데 지금 뭐 한 거야 이러다 기차에 깔려 죽고. 그러니까 지금 책으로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laughs> 세상을. 그러니까 그런 게 하나 있고, 요 모티프는 너무 많이 이제 나오는 거죠. 되게 사람의 삶이 관념화되어 가는 것을 이게 역사적으로 보면 딱 포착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안에서 그러니까 되게 소심하고 덕분에 왜소하고, 그리고 그러면 그 정서는 이해가세요, 선생님들? 그게 아니 뭐 네가 뭐 누구를 뭘 봐주면 <laughs> 뭘 봐준 건데 그림자 노동 셀이 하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것도 뭘 했다고 얘는 이렇게 화가 났니? 안 그러셨어요? 안 그러셨구나. 좀 이게 뭐 네가 고작 뭐 1년을 <laughs> 뭐 이랬는데, 근데 왜 이게 되게 유약하지 않습니까? 부서질 것처럼. 그리고 또 빅터도 배짱 하나도 없이 막 전전긍긍 해가지고, 아니 공부를 그렇게 했는데 얘는 왜 이 모양이야? 이건 이제 텍스트를 너무 많이 벗어난 거긴 한데요. <laughs> 그런 관점에서 보면 유리 멘탈, 개복치 씨 어디 계세요? <laughs> 유리 멘탈로 지금 프랑켄슈타인을 그려놓은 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보나쌤?
유리 멘탈.
개복치 씨가 또 있었네. 또 있었어. <laughs> 이 인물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 인물 구성이라든지 인물들.
저는 아까 선생님이 그 혜영쌤이 엘리자베스랑 그 여자 이제 누가 있나 사자성 얘기하실 때 유스틴하고 그 사피가 또 나왔었잖아요. 그 유스틴도 여기 나온 여성이고 사피도 여성인데 유스틴은 응징을 당하고 결국은 뭐 처벌을 당했잖아요. 몰려갖고. 근데 사피는 혼혈인데 조금 이렇게 가족으로 이렇게 감싸 안아주고 좀 어떤 차이가 있었나 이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아까 선생님 이제 그 여성 두 분 얘기하신.
아마도 아마도 그 살아남은 쪽이 더 예뻤다 이런 생각밖에는 지금 소설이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 논리상 얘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이뻐야 된다밖에는 없고, 그러니까 아, 쟤는 별로 안 예뻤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텍스트를 읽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괴물이 그 끝장난 것도 못생겨서, 근데 그러면 죽는 애들은 다 못생겼다 이러면 죽었다 그러면 아, 얘는 못생겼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역산해 가야 맞지 않나요? 못생겼다. 네. 근데 뭐가 예쁜 거냐? 이거 자체가 그건 지 생각 이렇게 지금 소설. 그건 네 생각.
그 빅터가 그러니까 막 과학에 대해서 조금 심취해가지고 굉장히 거기에만 몰두했었잖아요.
그런 거죠. 네. 네.
근데 거기서 나중에 내가 그렇게 해서 생명체를 만들어냈는데 나중에 이제 되돌아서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진짜 그런 속에서 살았다.
네, 네.
이거는 문제였다라고 나중에 좀 중간에 그 고백했고 제가 약간 인용한 그 부분에도 그런 게 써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뭐 왜 완벽한 인간이지라고 좀 의문이 들긴 했는데 그 완벽한 인간 말고 그 아래 단락에 조금 인용된 부분에서 그러니까 과학 이런 진리 이런 거를 굉장한 좀 관념으로 보고 진리나 이런 거로 보고 나서 정말 현실이나 이런 거는 다 뭐 가족까지도 잊어버리고 그 과학에만 정말 올인했잖아요. 그거로만 향해서 갔다가 결국은 결과물을 만들어냈을 때 이거를 외모를 보고 너무 흉측해서 볼 수가 없고 막 버리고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어요. 아, 이 사람은 그럼 이런 좀 현실이 정말 선생님 말씀대로 아름답지 않으면 현실을 아름답지 않으니까 버리고 내가 생각하는 어떤 이상, 진리, 뭐 그런 관념 이것만 보고 가고 싶은 거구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었어요.
네이버 검색창에 인문공간 세종을 검색하세요.